이쪽으로 오고 있죠, 이쪽으로 오고 있죠. 나오나 보다. 아니, 아까 네가 맨 처음에 아. 4, 3이나 1만 나왔어. 오케이! 1, 2, 3, 4, 5. 오케이! 7만 안 갔어. 2, 3, 4, 5, 6. <laughs> 잘했어, 친구야. 잘했어. 밑에 들어오지. 아, 앉으라, 친구요.
얘들아, 빨리 먹어.
예! 브라우니!
예, 그래.
제 설탕, 설탕, 설탕.
앉아, 앉아. 여기 앉고.
감사합니다. 아, 맛있겠구만. 오랜만에 먹는 특별.
같은 공공장소 예절이었구만.
자, 요렇게 떠가지고 하나씩 먹으면 돼.
<laughs> 죄송합니다, 어르신. 저희가 너무 예절이 없죠? 뭐야 이놈. 관심법이라도 쓰나? 관심법은 아니고 밑에 보니까 자막에 쓰여 있더라고요.
자, 먹어.
알아들었으면 공공장소에선 예절을 좀 지키시게. 지금 제가 너무 예뻐서 질투하시는 거예요?
한번 먹어봐. 맛있을지 모르겠다. 자, 가운데 놔두고.
여러분, 막차예요.
진짜
빨리들 타세요.
이보시.
괜찮아? 맛있어? 너무 달지 않아?
네.
음료수 같이 먹어.
응.
야, 우리 엄마 음식 맛있지? 응. 빨리. 맛있어.
옷이 왜 저래?
야, 음료수랑 같이 마시면.
미친놈들인가? 그럼 좋은 밤 보내세요. 드디어 갔구만 갔어.
노래 나쁘지 않아.
노래 좋아.
맛있으려나? 난 게임하면서 먹을래. 왜?
게임하지 말고 빨리 여기 앉아.
더럽고 말고 더러워.
지율이 먹기 좋은 걸로 줄게. 자, 그럼 저쪽에 앉아야지. 어때? 맛있어? 우와. 진짜 맛있다.
엄마, 엄마.
응?
놔둘 데 없나?
거기.
맛있다. 와, 어떻게 들지? 고기가 떨어질 것 같아.
옷에다 묻히지 마.
아니,
그냥 이렇게 들면 되지.